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neuromorphic 기반 AI 기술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내용은 AI 기술에 대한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AI 기술들이 실제 사물 인터넷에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소프트웨어 AI 기술로 주목받고 있는 TensorFlow를 활용한 방법, 그 다음에 이 하드웨어 AI 기술로 언급되고 있는 게 있는데요. 여기 보시는 이렇게 생긴 아두이노하고 호환되는 오픈소스 하드웨어를 지원하는 이런 인텔에서 만든 아두이노 101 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는 인텔의 neuromorphic 칩이 탑재되어 있는 퀴리라고 하는 칩셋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한 neuromorphic 활용 AI 기술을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AI 기술 구현의 현재와 미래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I라고 얘기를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좀 너무 놀라운 AI를 말하죠. 그래서 여기 보시는 어벤져스에 나오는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자비스를 불러서 서울이 어디인가 이런 걸 물어볼 수도 있고요. 아이언맨이. 그 다음에 이런 거를 이용해서 화면에서 사람을 찾거나 또는 어떤 AI 기술이 분석을 하고 답을 찾아서 자동적으로 알려주거나 이런 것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이런 AI가 만약에 탄생하면 일각에선 이거 인공지능이 나오면 사람이 할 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인류 멸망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는데 2016년에 이런 기사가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구글이 사명을 스카이넷으로 변경한다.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1990년대 나온 터미네이터라는 영화가 있죠. 이 터미네이터에 의하면 이 스카이넷이라고 하는 기술이 보편화되고 여기서 로봇이 AI로 무장하면서 인류가 멸망하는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그래서 이런 AI를 바라보는 관점이 이 긍정적인 관점과 부정적인 관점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나오는데요. 이런 기술들 나올 때 항상 이렇게 나오는 그래프가 하나 있습니다. 이 그래프를 한번 같이 보시면, 일반적인 인공지능은 어떤 데이터를 학습하고 이를 추론하고 이를 인지해서 어떤 데이터를 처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언제부터 등장했냐면 1950년대 컴퓨터 등장 초기부터 AI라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1950년도부터 등장하는 시점부터 AI가 왔는데 AI가 지금까지 한번 세 번의 큰 파고를 거치면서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고의 정점은 1970년대 초였는데요. 이때 이제 AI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참고로 1970년도 이 당시에는 일본의 로봇 애니메이션이 전성기에 달했던 시점이죠. 그래서 뭐 미래에 나오는 아톰 같은 로봇을 만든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AI의 목표점이 됐습니다. 하지만 이런 AI라고 하는 인공지능 기술들은 사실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미지의 기술로 이렇게 추론이 되고 기술이 지향하는 바를 얘기했었죠. 1970년대 초반은 이 프로그램 컴퓨터 쪽 세계에 아주 큰 변화가 있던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C 언어부터 유닉스 시스템, 그 다음에 각종 기술들이 아주 폭발적으로 등장을 했지만 문제는 이런 기술들이 이때까지만 해도 그 AI라고 하는 거를 처리하기에는 아직은 많이 미흡했죠. 그러면서 1970년도 초반에 있던 AI 기술들이 이제 좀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번째 파고가 1990년대 초반에 오게 되는데요. 이때는 본격적으로 네트워크, 즉 인터넷 기술이 막 시장에 등장하고 소개되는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다시 한번 뭐 AI 하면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비전 처리죠. 영상 인식 관련된 부분과 결합해서 이런 AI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언급됐습니다. 특히 발달된 그 컴퓨터 파워를 이용해서 그 아주 많은 데이터를 학습을 시키고 이 학습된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론 엔진을 만들고 이를 바탕으로 인지할 수 있는 기술을 바탕으로 어떤 거를 자동으로 처리하는 기술을 만들어 보자 라는 시도가 1990년대 초반에 또 한 번 열풍이 불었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역시 기술 성숙도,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어떤 정확한 그 응용 분야에 대한 미흡으로 인해서 정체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다시 한번 AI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이번 AI wave는 2015년 하반기부터 본격화됐는데요. 여러분도 이미 알고 계시는 알파고 그리고 이세돌 구단이 이렇게 바둑을 두면서 구글이 AI 열풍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AI는 기존 두 번의 웨이브하고 다르게 좀 차별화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 구글의 그 알파고 엔진을 이용해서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바둑을 두는 사람을 이겼다, 뭐 이슈화되는 건 좋지만 실제 이런 기술들이 사실 일반화되기에는 문제가 좀 있습니다. 최근에 AI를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음성인식 스피커 기술 때문에 AI가 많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음성인식 스피커들은 이 시작이 아마존의 에코에서 시작이 많이 되고 있는데요. 아마존이 만든 에코라고 하는 이 음성인식 AI 스피커는 음성인식에 대한 수준이 높고 이거를 이용해서 실제 어떤 추론을 처리하는 기술들이 꽤 수준이 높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이 에코를 이용해서 뭐 아마존 그 쇼핑몰에서 물건을 자동으로 주문한다거나 또는 음악 서비스 또는 책을 읽어주는 서비스하고 연동시켜서 소비자의 편의성을 증가시키는 그런 작업들을 쭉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아마존은 이 에코 서비스를 활용해서 그 콜센터를 대체하는 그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콜센터 같은 경우에 그 음성 인식에 대한 패턴이 어느 정도 명확하죠. 왜냐하면 콜센터에 전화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청하는 내용들이 이 특정 영역에 국한돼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이런 음성 인식에 비해서 좀 더 소프트웨어적으로 개발하기가 용이합니다. 그래서 이제 콜센터를 이런 AI 스피커를 이용해서 바꾸겠다 하는 게 목표입니다. 이 콜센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문제가 많이 있죠. 예를 들어서 소비자 입장에 생각해 보면 뭐 전화를 했는데 점심시간이고 전화를 했는데 근무 외 시간이고 이런 경우가 좀 난감하죠. 반대로 콜센터 입장에 생각하면 악성 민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콜센터 직원분들이 굉장히 근무 환경이 열악하죠. 특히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많은 열악함을 호소하고 계신데요. 이 음성인식 기술은 이런 두 부분에 대한 문제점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대안점으로 해서 지금 활발하게 연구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런 음성 기반의 기능들이 음성인식 비서라는 이름으로 그 아이폰, 그 다음에 갤럭시 시리즈로 대변되는 안드로이드 폰, 그리고 윈도우 폰 등에 다양하게 탑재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clears throat> 그 통신 3사가 이런 스피커 관련된 제품을 준비하거나 출시하고 있습니다. SK텔레콤이 출시한 누구 스피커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가지니 스피커가 있죠. KT가 출시한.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음성인식 기술들이 이 스피커 기술과 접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AI 기술의 데이터 추적과 축적과 그리고 실제 활용도는 이 스마트폰에 있는 음성인식 기술과 접목이 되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거는 아이폰에 있는 쉬리죠. 예전에 쉬리가 어떤 명령을 내리면 음성인식 자체를 좀 잘 못했죠. 근데 요즘에는 음성인식 수준이 꽤 높아졌습니다. 특히 한국말 말고 영어 같은 경우에 번역률이 굉장히 높아졌죠. 인식률이. 한국말도 뭐 상당 수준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쉬리가 예전에는 어떤 날씨가 뭐니 하면 단순히 날씨를 알려주는 그런 기계적인 반응을 했다면 최근에는 점점 똑똑해지면서 농담을 주고받는 이러한 것도 할 수 있는 단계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AI 기술, 음성인식 기반의 AI 기술들은 과거의 AI 패턴과 다르게 이 활용 분야하고 데이터를 축적할 수 있는 플랫폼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고 있다는 게 특색입니다.
현재 AI 기술들은 애플하고 구글 나우가 대표적인데요. 애플, 구글 나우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에 탑재돼서 애플 시리 같은 경우 2011년 10월부터, 구글 나우 같은 경우 2012년 7월부터 이렇게 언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음성 인식은 기본적으로 음성 인식 구간을 추출하고 잡음을 처리하고 특징을 추출한 다음에 이 음성 모델을 학습하고 이거를 바탕으로 결과를 도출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영문 쪽은 번역률, 음성 인식 정확도가 90% 이상으로 상당히 높은 수준에 달해 있고요. 애플 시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를 포함해서 13개 나라 언어가 포함되어 있고, 구글 나우도 한국어를 포함해서 9개 이상의 나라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장표는 이 AI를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분야에 대한 내용들을 쭉 기술한 내용들입니다. AI 기술 구현 방식은 크게 소프트웨어 방식과 하드웨어 방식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방식은 일반적으로 클라우드 환경에서 대규모 처리 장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TensorFlow 같은 게 유명하죠. 그래서 이런 소프트웨어 방식이 일반적인 AI 기술 구현 방식이고요. 하드웨어 방식은 앞에서 전처리 형태로 해서 AI 기술을 가볍게 다루는 그런 접근 방향이 한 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텔 아두이노 101 보드 같은 경우엔 제너럴 비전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NeuroMem이라는 기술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neuromorphic 칩을 활용한 어떤 활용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